RS7이고요. 지금 RS7도 다 판매가 됐습니다. 할인이 많이 돼가지고 이것도 지금 이 모델도 판매가 됐어요. 저희 차 마저도. 그래서 RS6가 있는데 RS6라도 좀 빨리 하시는 게 좋습니다. 지금 거의 재고가 소진이 빨리 되고 있기 때문에 있을 때 좀 빨리빨리 하셔야 돼요. 지금 이것도 못 사요. 못 따지고 못 따지고 하면 못 삽니다. 지금 벌써 이거 저희 차도 판매가 됐고 RS3도 하나가 있고 RSQ8도 한 대가 있어요. 그래서 RS6 3라든가 RSQ8 원하시는 분들은 출고 좀 바로 해드릴 수가 있고요. 퍼포먼스 모델이기 때문에 휠도 좀 금색으로 들어가 있어서 좀 더 레이싱 카 느낌도 많이 나는 것 같습니다. 어찌됐든 뭐 보여드릴 게 없다 보니까 이건 이미 팔린 차긴 하지만은 번호판 달기 전에 대신 보여드리는 거예요. M5는 너무 피가 붙었기 때문에 오히려 RS6라든가 7 하시는 게 더 낫습니다. 피가 안 붙었으니까.